혹시 지금 살로몬 가방을 찾고 계신가요? 살로몬 백팩 트레일블레이저 20 LC2336000001은 당신의 일상과 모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. 이 백팩은 운동용으로 탁월하며 통기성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착용감이 매우 좋아 마치 몸에 착 달라붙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또한 부드러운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감싸줍니다. 이 백팩은 겨울철에도 사용 가능하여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해외 직배송 상품으로 특별한 구매 경험을 선사하며 단순 변심에 의한 교환 및 반품 시에는 왕복 해외 배송비가 부과되니 신중한 구매를 권장합니다. 살로몬 백팩 트레일블레이저 20은 당신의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여 그 특별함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